대충 짐작은 돼요, 시은이?
잘 모르겠어요, 글쎄.
어, 그래요? 어려워요?
음.
네. 자, 정면 보아주시고 아빠는 이런 말을 했습니다. 보여주세요.
야, 이, 이 말 갖고 행복해 하셨다니.
이야. 그러니까 이거 어떻게 보면
네.
늘 듣는 얘기인데 이거.
어, 좀 박남정 다운 아, 이, 예, 생각일 수도 있고.
네.
어이, 어, 나보다 더 술렁대네 진짜.
많이 술렁술렁거리고 있습니다. 예.
어.
네.
자, 준비, 시작!
시은이가 가끔 아빠한테 전화해서 얘기하기도 하고.
사랑해요?
네가 언제 나한테 사랑해 그랬어?
아니, 얘기했, 사랑이라고 얘기했잖아.
아니 그거는 내가 먼저 시은아 사랑해 그러면 네가 나도 뭐 이 정도 했지
듣고 싶은 말 말고.
그게 그거지.
네가. 아 하여간 그거 그거 말고 어 뭔가 이렇게 어 필요할 때 아빠한테 뭔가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딴 생각하고 계셨나 봐.
뭐 이거 해줘 저렇게 해줘 하는 거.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그런 걸 뭐라 그래?
나 이거
시은이가 그렇지 그렇지.
부탁한 거. 나 이거 좀 해주면 안 돼? 그래.
아까 단어 했는데
아, 아까 그
그러니까
처음에 했던
전에
아, 나 이거 좀 부탁할게.
네.
어 그래 뭘 좀 어떻게 해줘.
나 이거 좀
그, 거기까지. 네.
정답
부탁해도 돼?
네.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어
부탁할게.
네.
이거 아까 나오지 않았어요?
부탁할게. 예, 예, 나왔어요, 나왔어요.
그래서 나
근데 이게
오십삼 초입니다.
네.
네.
예, 일단 들어오시고요. 예, 들어가신 다음에 말씀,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예.
예민하시네요. <laughs>
오.
이런 말은 늘 듣는데 우리는.
야.
그러니까요.
들을 때 부담이 되시는데.
네.
그러니까
네, 사랑해요가 아니라 부탁한다고 하는데 그, 그 말이 왜 행복하세요?
아니 저는 이제 뭐냐면 아빠를 이렇게 전혀 뭔가 자기가 어려운 문제가 생기거나 자기가 뭔가 필요할 때 아빠한테는 그냥 아이 뭐 하나 많아 이렇게 생각하면 그 참 어떻게 보면 아쉽잖아요.
네네네.
그래서
그렇죠.
네.
뭔가 이렇게 자꾸 아빠한테 뭔가 해달라고 부탁할 때 나는 어 이제 내가 또 시은이한테 뭔가 해줄 일이 있구나 이렇게 생각하는 거죠.
음. 그렇죠.
예.
그렇죠.
네. 음.
존재감을 느낄 때.
그렇죠.
그, 예, 그런 거죠.
네.
예.
맞아요.
그리고 제가 뭔가를 해줬을 때 시은이가 아 고마워 아, 아빠 정말 잘해줬어. 어머 어 잘했어 아빠 막 이랬을 때 저는 기분이 어우 뿌듯한 거죠.
기뻐할 때. 어. 예.
예.
그러니까 당연히 해줘야 되는 건데 얘, 이제는 애들이 그걸 간섭처럼 느낄까 봐 부모 입장에서 약간 해줘야 되나 말아야 되나 하는데 애가 그걸 부탁하면 좋죠.
맞아, 맞아. 어, 어,
그렇죠.
네.
예.
어, 어.
예를 들어서 뭐 아침에 내가 시은아 아빠가 아침에 학교 데려다 줄까?
그런 느낌이죠.
그러면 아니야 됐어 오늘 엄마가 데려다 이러면 좀 서운하더라고요.
그렇죠, 그렇죠.
예, 뭐 그런 거라든지 뭐 뭐 갑자기
왜, 왜, 왜 한숨을 쉬고?
네.
왜 한숨을 쉬고?
그 저희 가족이 되게 그런 게 좀 있는 것 같아요.
음.
아침에 누가 데려다 주는 게
어.
음.
그게 되게 좀 신경전이 그런 걸, 네, 그런 경쟁이 되게 있는 것 같아요.
경쟁적으로 서로 데려다 주실래요? 어, 그래요?
저는 진짜 너무 웃겨가지고
지금 홍자면은 너무 놀랐어.
서로 안 데려다 주는데.
신경전이 그런 걸, 네, 그런.
경쟁적으로 서로 데려다.
제가 어렸을 때는 아빠한테 되게 많이 부탁을 했었어요. 학교 때문에 준비물이 있으면 제가 깜빡하고 준비물을 못 챙긴 거예요.
네네.
그때 밤이 이미 늦었고 그래서 내일 학교에 갈 때 그거를 살 시간이 없어서 아빠한테 미리 전화를 해서 아빠 혹시 오는 도중에 문방구나 그런 데 있으면 거기 들려서 뭐 좀 사달라고 이렇게 부탁을 했었었는데 근데 그러다가 아침까지 계속 찾다가 겨우 찾아서 저를 위해서 막 그렇게 해주시는 걸 보고 저는 좀 오히려 뭔가 아빠한테 미안한 거예요.
음. 아, 그렇지, 그렇지.
그냥 그 저 때문에 계속 아침까지 돌아다니면서 찾아야 그런 게.
어,
그래서 그런 마음에 더, 아, 이제 아빠한테 좀 부탁하면 미안하다.
이제 부담스러워서.
그래서 나 혼자 해야겠구나 이런 생각이 들기도 했었던 것 같아요.
예. 네, 아이고, 시은이도 많이 커서.
기특하네요. 네.
자, 얘기 잘 들었습니다.